반지 어떻게 된 거야? 몰라서 물어? 제대로 설명해. 내 반지를 그 여자가 왜 가지고 있는지. 연기, 연기, 연기! 형은 나한테 할 말이 그거밖에 없어! 내가 아직도 형 말이라면 벌벌 떠는 중학생으로 보여! 모르나 본데? 나 송우진이야. 어떻게 잊어? 내가 왜 이렇게 됐는데? 한창 클 나이에 살찌면 안 된다고 먹는 거 일일이 감시받고, 데뷔하고 나선 더 못 먹고 더 못 잤지. 음악방송, 예능, 유튜브 지방행사에 시간이 돈이라면서 해외를 당일치기로 다녀오고! 침대 머리 붙이고 자본 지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나. 그래서 내가 이렇게 형이 그랬잖아. 나 무대에서 가장 빛난다고. 근데 왜 노래하지 말고 연기를 하라는 건데? 대체 왜? 아니지. 형, 날 위해서라면 노래하게 해줘야지. 나 가수잖아! 형!